세나 자체의 숙련도도 엄청난 편이지만 또 세나를 했을 때 소위 먹는 서폿이 나왔을 때 캐리
오!
뭐 스펠이 빠졌을 때 연달아 혹시?
오, 달려들어 보는데 달려들어 봤는데
네. 어! 셀리!
막 뛰어 셀리제 셀리제 셀리제
그러면 서쪽, 북쪽, 막 동쪽, 남쪽, 어, 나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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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 한 대, 한 대.
아! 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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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하지만 다시 부활!
이거를 이용한다는 얘기죠.
어.
제우스는
네, 저 인수분해가 말 그대로 그냥 한 목숨 더 있는 느낌이라서 왜?
이분적분 바퀴가 있는 상황에서 전투 케리아가 먼저 들어갔습니다만
자, 점프를 바루스 쪽, 바루스 쪽. 어, 아지르, 아지르 아지르, 아지르, 아지르 죽이며.
어, 일단 아지르 아지르 들어갔어요. 근데 그 이후에 그 이후에 그 이후에
예, 여기에서 코르키가 살긴 어렵고, 예, 그러면서 연달아서 아이의 재진입, 레레 아이 지금 엄청 세거든요.
도란이 한번 버텼고 아, 들어갑니다.
근데 한 번 더 딜라이트 마무리했어요.
바이퍼가 때려버리는 바이퍼가
가라이 그리고 가라이 그 다음에 어, 가라이. 아, 근데 옥다리면 바로 근데 렉사이 유지력도 좋고, 근데 바이를 일단 바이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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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를 잡혔어요.
근데 잡혔고 피너 샷까지 버텨요. 피너 샷까지 바이퍼는요.
그리고 그 다음 자크가 밀고 들어가면서 조금 단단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렉사이 쪽을 세나를 마무리하기가 어렵고 점프.
근데 도란 한 번 더 바이퍼 바이퍼 쪽
네, 일로 와 비벼대며 얼리며 그렇죠.
이렇게 잡아냅니다. 티원
어? 와, 티원 입장에서 시야?
도리어 시간차 공격 시간차 야 시간차 공격
어, 일단 먼저 물렸어요. 아, 이러면 어, 그래도 안으로 파고들고 세나가 프리디 바퀴라 세나랑 가라이까지 때리고 왔죠.
근데 들어가서 들어갔고요.
세나가 밀고 들어가요. 세나가 밀고 들어가면서 네, 비에고가 벽을 넘었요.
들어가네요. 들어가네요. 도세 밀었습니다만 다시 한점 찔러버립니다. 이렇게 그 바이퍼 바이퍼 나옵니다.
일로 와. 한 번 더 비에고 진입하면서 잡고 오, 어, 코르키 세나의 운동전선이 잘 나왔습니다.
이렇게 먹어버립니다. 티원입니다.
한 번 더. 나 자크인데? 네, 자크인데 한 방에 잡을 수 있어? 네, 나 자크인데.
그래서 한 번에 안 잡혔고요.
아, 자크의 경우도 점점 거대해지는 진격의 자크가 되고 있고 이미 거인화 모드가 끝났기 때문에 그냥 대치하면 티원 조합의 힘을 한화생명 e스포츠가 극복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예. 그래서 밑으로 올라갑니다.
어, 어, 안
제우스가
이러면 제카 어떡해요? 한 방에 덮어서 제카 마무리!
일단 뒤쪽
제제! 하다가 한번 자크가 치려는 것 같은데 어, 여기서 나가는 거 못하게 뒤를 안 잡는 거죠?
괜히 제 방향으로 오는데
그렇죠. 오, 그런데 한번 슬라이딩.
되면서
가는 중. 바로 살 다, 다, 다.
나이스 나이스.
잘 뺐다. 나 이제 안 갔어.
나 이제
하나. 아. 셀 잡아봐. 아, 이거 나 일로 가볼게.
징크스 굶었어. 징크스 굶었어. 근데 합류 안 되는데?
이러면 칠천인데
아, 물론 강타 싸움 자신 있어? 강타 싸움, 강타 싸움 자신 있어?
피넛 대기 강타 쪽 싸움을 자신이 있습니다.
자신 있어요. 어, 그러면 더 안으로 들어가긴 해요.
정부돼요.
서로 위아래 약간 갈렸고요. 밑쪽에 핑크 쪽 아직 구해놓게 봅니다.
그런 띄웁니다. 빠져나가요. 이제 반대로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제제!
티원입니다.